When you type in YouTube, what do you get? YouTube Mama! <laughs> Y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바늘은 십이 밀리미터짜리 준비했고요. 가위, 돗바늘이 필요하겠습니다. 털실은 알리제의 메가필 한 타래 사용했고요. 마무리 장식으로 린넨 라벨을 달아주었습니다. 자, 저랑 같은 실과 라벨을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의 하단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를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처음에 실 길이를 어느 정도 남겨주고 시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뜨고자 하는 목도리 폭의 길이 있죠? 그 폭의 길이의 세 배 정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굵은 실이니까요. 여유롭게 한 요 정도 길이 잡아보도록 할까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그래서 이렇게 세 배 길이 정도를 실을 남겨주시고, 자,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 실을 가져다가 두 줄이 되도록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에 이렇게 고리 모양이 생겼는데요. 자, 왼손으로 엄지, 검지를 자, 위에서 아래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그냥 손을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손가락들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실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공간이 두 개가 나왔는데요. 일 번 공간, 이 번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바늘을 가져다가 일 번 공간으로 먼저 아래에서 위로 들어가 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 번 공간으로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다시 일 번 공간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밑에 요 실을 살살살살 잡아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첫 시작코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같은 작업을 반복해서 총 일곱 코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건데요. 자, 이 처음 시작 부분에 첫 코 자리와 두 번째 코 자리가 밑에 부분이 붙어서 좀 쪼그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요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쓰는 팁이 있는데 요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요 첫 코 자리 밑에, 자, 여기 줄 사이에 자, 요 밑에를 엄지로 살짝 눌러주시고 다음 코를 뜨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코 한번 잡아볼까요? 자, 두 줄 사이에 엄지와 검지를 넣어서 바늘을 살짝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랑 모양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일 번 공간, 이 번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엄지 여기 그대로 눌러준 상태에서 엄지, 검지 넣어서 자, 바늘을 내려주세요. 자, 일 번 공간으로 들어가서 이 번 공간으로 들어가서 다시 일 번 공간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살살살살 당겨주시면 돼요. 자, 코와 코 사이는 간격이 똑같이 나오도록 이렇게 자, 손가락을 살포시 얹어주시면은 같은 공간을 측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뜨시면은 엄지를 잡고 어, 여기를 누르고 뜨시게 되면은 여기가 심하게 어, 쪼그라들지 않습니다. 자, 이제 반복해서 총 일곱 코 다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내리고 일 번 들어가서 이 번 들어가서 다시 일 번으로 나와주세요. 줄 당겨서 살살살살 당겨주고 다시 일 번 들어가서 이 번 들어가고 다시 일 번으로 나와주세요. 살살살살 당겨주고 바늘 내리고 일 번, 이 번, 일 번으로 살살살살 일 번, 이 번, 일 번 살살살살 당겨주고 마지막 코 남아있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일 번 살살살살 당겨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첫 단의 밑에 사슬들을 한번 봐주세요. 여기가 사슬들이 균일하게 예쁘게 나와야지 시작이 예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너무 쪼그라든 코가 있거나 너무 크게 나온 코가 있으면은 다시 빼셔서 한 번 더 어, 간격이 일정하도록 그렇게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가 이렇게 잡혔는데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집어 주시고 왼손으로 살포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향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자, 바늘의 끝으로 이 첫 코가 좀 가깝게 올 수 있도록 어, 왼손으로 이렇게 살살 옮겨주세요. 자, 첫 코가 홀랑 빠지지 않도록 검지, 왼손 검지로 첫 코 뒤에 부분에 이렇게 살짝만 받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받쳐주시면은 코가 확 빠지지 않겠죠.
자, 이제 바늘을 가져다가 어, 첫 코 자리에 그대로 통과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방향이에요. 이렇게 원래 굵기가 있는 곳까지 쭉 통과하시고 이제 실을 잡아주시는데 긴 줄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꼬리줄이 있는데요. 꼬리줄 왼쪽으로 어, 빼주시고, 자, 탈에 연결된 이 긴 줄을 살짝 잡아서 자, 지금 들어간 바늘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왼손 검지로 바늘을 살짝 눌러서 안쪽으로 한 번 더 찔러주세요. 자, 과감하게 찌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빼주세요. 잘하셨어요. 자, 다음 코도 같이 가볼까요? 자, 그대로 다음 코 들어가서 실을 당겨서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찔러주고, 자, 찔러줄 때 자, 바늘 굵기를 다 사용해야 되니까 굵기, 자, 정상 굵기가 있는 부분까지 과감하게 찌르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냥 빼주세요. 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바늘을 넣어주고 실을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반대편 찔러주고 빼주고, 자, 다시 한번 바늘 찔러주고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다시 한번 찔러주고 빼주고, 자, 바늘 넣어주고 과감하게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반대편으로 콕 넣어주고 그대로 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바늘 넣어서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반대편 찔러주고 그냥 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바늘 넣어주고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반대편으로 빼주고 그리고 그냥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대로 옮겨 잡아주시고 자, 코 끝에 가깝게 오도록 자, 이렇게 빼주시되 얘가 확 빠지지 않도록 항상 왼손 검지로 이렇게 살포시 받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을 살짝 당겨주고 바늘 찔러주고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반대편으로 찔러주고 통과. 자, 다시 한번 바늘 넣어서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반대편 찔러주고 그대로 통과. 자, 바늘 넣어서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왼쪽으로 빼주고 그대로 통과. 자, 바늘 넣어주고 실 걸어서 검지로 누르면서 왼쪽으로 찔러주고 그대로 통과. 바늘 넣어서 실 걸어주고 검지 눌러서 왼쪽으로 찔러주고 그대로 통과. 바늘 넣어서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왼쪽으로 찔러주고 그대로 통과. 자, 마지막 코 바늘 찔러서 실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왼쪽 찔러주고 그대로 통과. 자, 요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laughs> 자, 다시 한번 반대편으로 잡아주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첫 코가 항상 조금 약간 늘어나는 경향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 코 뜨실 때는 자, 실을 살짝 당겨주시면 돼요. 살짝 당겨주시고 코바늘, 아, 코바늘 아니, 대바늘입니다. <laughs> 바늘을 콕, 자, 과감하게 찌르셔도 돼요. 콕 찔러주고 실 살살, 자, 여기 조금 살짝 타이트한 느낌으로 첫 코는 걸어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찔러주고 그대로 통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짝 텐션을 첫 코는 주시게 되면은 첫 코 옆에 부분이 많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자, 바늘 찌르고 줄 걸어서 밑으로 가서 왼쪽으로 통과, 줄 빼주고, 자, 콕 찔러서 걸어주고 검지로 눌러서 왼쪽으로 찔러주고 그대로 통과. 자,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작업의 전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막 이제 균일하게만 뜨시면은 아주 예쁘게 목도리가 완성이 되는데요. 나는 기계다 라고 생각하시고 뜨시면은 <laughs> 훨씬 더 <laughs> 균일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동작을 자, 좀 이제 순서를 익히시면 돼요. 찔러주고 걸어주고 눌러서 왼쪽으로 찌르고 그대로 통과. 그래서 방향, 자, 방향 유지. 첫 번째 방향 유지 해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는 텐션 유지 해주시고, 텐션을요 너무 꽉 당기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어, 약간 코들이 쪼그라들면서 오히려 음, 목도리가 폭닥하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살짝 그냥 가벼운 느낌으로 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코자리는 실 먼저 살짝 잡아주고 코 넣어서 걸고 찔러서 당겨주고, 코 넣어서 걸고 찔러서 빼주고, 코 넣어서 걸어주고 찔러서 빼주고, 항상 같은 방향 유지하시고 텐션도, 자, 왼손이죠. 텐션은 자, 살포시 잡아서 걸어주고 눌러서 찌르고 통과. 찌르실 때는 과감하게 찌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방향 크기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자, 첫 코다리 벌어지지 않게, 옆라인 벌어지지 않게 하신다고 또 너무 꽉 당기시면은 거기만 또 줄어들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좀 같은 텐션의 느낌으로 실을 걸어주시고요. 자, 방향 유지, 그리고 찌르는 깊이도 항상 뭐 같은 길이 정도로 찔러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뜨시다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빼서 풀으셔도 돼요. 풀어주고, 자, 어떻게 다시 끼느냐? 이쪽 방향. 자, 여기 아니에요. 이렇게 껴주시고 뒤에서 앞으로. 자, 고리의 뒤에서 앞으로. 자, 고리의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고리의 뒤에서 앞으로. 자, 이렇게 끼워두시고 다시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실 때는 이렇게 빼서 풀어주고 다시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찔러주고 걸어서 빼주고, 찔러주고 걸어서 빼주고, 찔러주고 걸어서 빼주고. 자, 이제 타래가, 자, 요 한 차례가 거의 다 끝날 때까지 떠주시면 되는데요. 처음에 남긴 꼬리줄 길이 정도만큼 한 삼십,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계속 반복해서 쭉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 꼬리줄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데요. 이제 마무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를 하실 때는요, 먼저 두 코를 떠주세요. 똑같이 하나, 둘. 자, 이렇게 두 코를 뜨고 나시면은 왼쪽 바늘로 첫 번째 코 밑으로 들어가서, 자, 검지로 끝에, 바늘 끝에 놔주시고 그대로 당겨서 빼주세요. 다시 한번 그냥 평범하게 한 개 떠주고, 자, 오른쪽 바늘에 두 코가 있을 때 앞에 코 찔러서 그대로 당겨서 빼주세요.
자, 평범하게 한 코 떠주고 앞에 코 찔러서 그대로 당겨서 빼주세요. 평범하게 한 코 떠주고 앞에 코 평범하게 한 코 떠주고 앞에 코. 자, 마지막 한 코 평범하게 떠주고, 자, 바늘에 두 줄 있죠? 앞에 코 걸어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나셨으면 코바늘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해서 마지막 끝에 줄 당겨 빼주셔도 되고요. 코바늘이 없으시면 그냥 이렇게 손가락으로 넣어서 꼬리줄 한번 빼주세요. 이제 마무리가 끝났습니다. 자, 꼬리줄 이제 처리해주면 다 끝나겠죠. 두 바늘 가져오셔서 꼬리줄 끼워주시고 옆에 라인으로 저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사이로 통과하시면 돼요. 너무 꽉 당기지 마시고 모양 그대로 유지되도록 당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옆으로 몇 칸 이동해 줄게요.
커팅. 자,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도 이렇게 꼬리줄이 남아있는데요. 여기도 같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옆 라인 들어볼게요. 자, 이 퐁퐁이들 사이로 이렇게 몇 번 이동해 주시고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폭신폭신한 목도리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끝나고 나시면은요, 예쁜 라벨 하나 끝에 바느질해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고요. 디였습니다. 해피 crochet. 안녕.